안녕하십니까, 안뱅입니다. 오늘도 촬영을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은 작은 요 led 조명으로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작은 led 말고 조명을 셀로판지를 씌워서 촬영했던 영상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있나? 아무튼 이번에는 그 촬영의 미니판, 소규모판 버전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조명이 작기 때문에 피사체도 작은 거를 써야 된다는 그런 한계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그 작은 조명으로 led 느낌 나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배경은 우드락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드락 제품인데요. 요거를 왜 준비했었냐면 이제 빛을 깎기 위해서, 고보 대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요걸 준비했었는데, 제가 이전에 사진관 오픈하기 전에 잡지사에서 사진을 찍었을 때에는 요 우드락을 많이 사용해서 찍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 경험을 되살려 보면서 이 우드락을 바닥과 배경으로 설치를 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조명들은 요 led, 요 작은 녀석들인데, 요거는 빛의 밝기도 조절이 되고 그 다음에 색깔도 조절이 되는 거고, 요거는 색깔 조절은 안 되고 요 뚜껑 요거만 두 개만 갈아 껴서 요 두 가지 색으로밖에 조절이 안 되고 광량 조절밖에 되지 않는 단순한 버전입니다. 대신 얘는 광량이 세고 얘는 상대적으로 약하죠. 그래서 얘는 요렇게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보면은 더 잘 보이겠죠? 이렇게 색깔이 변하고 얘는 광량이 겁나게 셉니다. 그래서 이 두 녀석을 가지고 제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찍은 녀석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제가 ipTIME으로부터 포스팅 의뢰를 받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녀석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우드락을, 어이구, 우드락을 뒷면에 설치하고 깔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일단 이 led 조명들을 사용할 경우 요, 요 녀석들이 광량이 매우 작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너무 밝으면 얘네들의 색깔이 잘 안 나타나게 되고, 또 반면에 너무 어두우면 또 얘네들이 작기 때문에 또 너무 이 led 컬러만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어둡다 정도로 느낄 만한 그런 밝기에 이 led 조명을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려놓고 저는 이 녀석을 약간 노란불, 노란불로 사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녀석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왠지 보라색?
빨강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보이시나요? 이게 화이트 밸런스를 자동으로 놓으면 이 노란 불빛을 하얗게 잡아버리기 때문에 이 빨간색이 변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밸런스는 오토로 하지 않고 수동으로 설정을 하면 내가 원하는 색깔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테스트로 한번 담아 볼게요. 요런 느낌. 얘네들을 더 멀리 멀리 가면 빛이 받는 영향들은 커지지만 빛이 굉장히 약해지고, 가까이 가면 받는 부분이 작지만 강렬하게 비치게 되죠. 그래서 각자의 취향에 따라 멀리 놨다 가까이 놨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게 메인으로 삼고 요거를 보조광으로 삼아서 옆으로 놓고 약간만, 이게 너무 비치면 또 촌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만 한쪽만 비치게 해놓고 이 녀석을 메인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 그래서 그래서 요렇게 사선으로 둘 경우에는 보다 더 드라마틱한 색깔, 이 칼라의 이 대비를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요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이 스펙을 찍어야 되니까 스펙 부분은 요렇게 더 가까이, 스펙도 조금 느낌, 느낌을 줘볼까? 느낌을 살짝 느낌을 요렇게 느낌을 주고, 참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어두운 배경을 한 이유가, 이게 밝은 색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게 어두움으로 해서 이 피사체와 이 조명이 더 돋보여지기 때문에 어두운 걸 선택을 했습니다. 따고 오픈을 해서 제품을 찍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은 제품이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뜯고 먼지를 조금 제거를 비루하게 손으로 비벼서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얘는 키 라이트가 되니까 조금 더 좀, 예? 좀 잘, 예? 여러 방면이 다 빛이 오게 이렇게 놔주고, 얘는 얘도 이렇게 놓으면은 또 이게 또 색이 또 먹고 좀, 좀, 예? 이렇게 옆으로 좀 한 면만 요 구성탱이만 보일랑 말랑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뿔이 좀 더듬이가 정면으로 가게.
요런 느낌. 색깔은 하나로 통일을 해서 이렇게 한 가지 컨셉으로 쭉 가면 또 그 일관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좋을 수도 있는데, 또 같은 색깔로 좀 계속 찍으면 우리 보시는 분들이 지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색깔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를 그럼 초록색 계열로 한번 바꿔서 어떤 느낌인지 또 한번 또 요렇게 또, 또 색깔을 바꿔서 아니면 요렇게 뿔처럼 생긴 것도 한번 찍고 전체 외관도 다시 한번 반사된다 싶으면은 네, 약간 뒤로 여기가 반사돼서 제가 이렇게 뒤로 보냈습니다. 이런 식의 느낌, 네, 요런 식의 느낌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촬영이 끝났고 이걸 벽에 꽂아서 연결을 하는 거랑 그 이외에 이걸 사용하는 법에 대한 걸 또 따로 제가 촬영을 하고 뭐 캡처를 하고 해서 또 이제 포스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 led 조명들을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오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누군가에게 또 즐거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상 오늘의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트!